시청을 찾은 민원인이 갑자기 담당 공무원에게 소리를 지릅니다.
이리 나와, 이리 나와봐. 당신도 와봐! 높은 사람, 더 높은 사람 나오라 그래!
담당 공무원이 나서 말려보지만 더욱 과격하게 행패를 부립니다. 경찰이 도착해서야 상황은 겨우 마무리됐습니다. 수원시가 특이 민원에 대비하기 위해 실시한 모의훈련입니다. 수원시에서만 폭언과 욕설 같은 민원인의 위법행위는 이천이십 년 스물여덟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백십삼 건으로 여덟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이번 모의훈련에서는 민원 담당 공무원이 웨어러블 캠으로 현장 상황을 녹화하고 경찰을 호출하는 등 훈련을 진행하며 특이민원 대처 요령 등을 점검했습니다. 수원시는 십일월 십일일까지 네 개 구 종합민원과와 마흔네 개 동 민원실 등 총 마흔아홉 개소에서 모의훈련을 이어가는 한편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 직원들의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일 계획입니다. 수원아이티비 이근아입니다.